삐리 소방차 아저씨 오겠다. 이런 갑자기 애기랑
야, 소방차가 삐링삐링삐링삐링 울리냐?
그럼 띠용띠용띠용 울리냐? 아, 씨. 와, 이 연기를 어떻게 이거 하냐, 니네들 전부 다.
친구가 근처에 있다 그래가지고. 우와 예쁘다. 그러니까 둘 다 잘한 건 없어 내가 봤을 때.
내가 좀 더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이번에는 당신이 잘못이야.
그래, 그러니까 내가- 내가 잘못한 거지.
이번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많이
아, 추석 추석 잘 받으세요.
네, Happy New Year.
안 팔아.
안 팔아?
응.
과도 들고 갔다며.
응. 그래서 만들어 왔지.
만들었어? 우와.
어디 갔다 왔어?
나 친구가 와가지고.
편 그려야지 편.
판그리래.
판.
또 어딨어?
여기 나가면 나.
백도 여기 있잖아.
이거 뭐냐?
아이, 무술 봐라.
안 적어.
아빠 근데 아빠 근데 개밖에 안 나오는데?
아, 난 아까 모두 나오던데 연습 몇 번 하고 봤어. <laughs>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의자가. 아, 그다음 너네 편 누구야? 하나 데리고 와 빨리.
네가 형, 네가 아빠 옆에 하는 게 편하지.
너 민이랑 둘이 할 거야?
아니?
그냥 영 던지고 아빠가 영 돌리면 되잖아.
어, 예훈이랑 나랑 한 편인데 너 누구랑 먹을 거냐?
어, 너 일로 와.
나 일단 돈 묻어.
돈 묻어야 돼.
돈 깍두기들끼리 가위바위보 하자. 니, 나, 엄마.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해서 그냥 하는 거야. 가위가위보.
지금 윷과 모가 나온 상태.
걸. 걸! 걸! 야. 어. 야.
누구 나?
뭐해?
저 뭐냐 혼자?
뭐 하는 거야?
도토리 밥을 처먹니?
개, 개.
네, 먼저 던지세요.
네.
걸.
걸.
그다음에 그렇지. 백도.
어.
좋았어. 백도. 걸 잡고.
걸 잡고.
그냥 개.
도.
돈의 시험병을.
그냥 돈에?
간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잘 쓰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
야. 개평 만 원씩은 줘야지.
뭔 소리야. 내가 오늘 돈 뽑으면서 그랬잖아. 이 3만 원이 귀신처럼 사라질지 두 배가 될지 두 배가 됐습니다.
아버지가 만 원만 달라줘 사줘가고 있잖아.
8천 원, 2천 원만 줘.
아빠도 여기서 뽀뽀해주면 줄게.
아니, 2천 원만 줘.
아, 뽀뽀해주면 줄게, 2천 원.
아버지 냄새나서 그래, 뽀뽀하면.
아무리 찾아봐도.
화투가 아니고 뭐냐 이게.
아이고.
이기 이기.
더 쓸래?
아니 안 쓸. 뭔데 뭔데? 일 커졌어? 뭔데? 몇 잔이 되는데?
다섯 잔.
잘 갔다 와.
빨리 커피 사다 달라고. 내가 갈게 그럼.
갈게 와봐.
아니 짝꿍 맞아.
아, 아니 할머니 그게 아니라 초코.
큰언니 먹고 싶다잖아.
누구야?
큰언니가 말은 안 했는데 큰언니도 사오라고 했어 그지 언니? 언니!
어?
언니 커피 먹는다고 했잖아. 가는 거야.
내가 갔다 올게.
환장하네.
아니야.
자 갔다 올게.
초코 세 개.
그래 잘 생각했어.
어, 이런.
초코 세 개.
얘는 엄마
세 개. 두 개?
초코 세개 사서.
아니.
아니 쪽 조커 세 개냐고 두 개냐고 묻잖아요.
세 개 넣어. 세 개 놔야지. 그럼 세 개 정도 넣어야지 뭐 돈이 막 탁탁 돌아가지.
얘 한 대. 왜 하는지 알아?
누가 해?
광희 한 개.
광희 맞나 보지.
아니야 아니야.
누가 이모부 죽었어요?
알았어 알았어.
그럼 엄마 쳐 죽어.
내가 선이야.
광 하나만 파는 거지.
얘가 꼴이야. 오빠 죽었어.
둘.
그럼 나는 죽는데.
알아.
어, 나 왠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어, 당연히 어, 나 왠지
자, 첫 번. 500원. 시? 어, 500원이야.
IC.
C라 그랬어, 지금.
IC 할 수 있지. 톨게이트 IC.
오, 노잼.
인터체인지.
오, 발전. 아,
아 그럼 지금 하면 안 되지 이따 해야지.
아니, 간섭하기 없기, 어른들.
오.
오.
평단.
오.
평단하겠는데.
엄마 완전 간섭해줘.
났어.
원래 저렇게 화투 모르는 애들이 돈 먹는다.
너 났어.
너는 아니던데.
난 다 벗겨. 팬티까지 다 벗겨. 이모부가 엄마 놀렸어.
내가 언제?
혼난다 이러면서 혼난다 이러면서 놀렸어 이모부가. 혼난다.
네가 더 혼나.
빵 끊었어 엄마.
뭐?
빵 끊었잖아 엄마 때문에.
알았어 미안해. 안 했어.
빨리 앞에 해. 빨리 둘이 하라고. 아이씨, 다시 해.
뭐 하세요? 아!
아니, 나 펜가스 보는데 아빠가
야, 내 웬만해서 이마빵 안 때리는 거야. 진짜.
여기서 타짜를 손모가지가 잘리고 싶나, 씨.
야! 이 누나한테 어디
잘 봐, 그 집 자리야.
그 짓 잘해. 열어봐 봐봐.
자 봐봐봐.
올려봐봐.
안돼 안돼. 고해야지.
그냥 스톱해.
고해야지. 자 여러분 여기는 이제 저희 곧 수, 얘는 스무 살이 됐고 얘는 곧 스무 살이 돼요. 제 동생들이에요.
자, 3, 15. 3천 원씩.
아니죠. 15, 15잖아요. 그러면 3, 6이잖아. 그럼 만 원이야.
아니.
아, 6,400원.
와.
오, 상한가 할 뻔했다. 야, 깜짝 놀랐 코에 뭐가 꼈어.
와. 아, 뭐 콧구멍에 동전 끼면 어떡해.
뭔가 했어.
흥해.
내가 잘은
그거 얼마짜리야?
흥하라고.
잘은 안 들어왔어. 예린아 뭐 좀 fresh한 거 뭐 없을까?
참이슬 후레쉬요.
눈치가 없는 거야. 언니 쌤 지금 모르는 척한 거야. 저 시킬 거예요?
아니 내가 일단은
진짜요?
요즘 세상이 너무 너무 흉흉해서 9시 이후로 나갈 수가 없어요, 여자가.
정말요? 알죠? 저 못 나가는 거. 이거지 언니.
그럼 나가실 수 있으세요?
나? 나 안 나가.
안 나가실 거잖아요.
어, 나는 못 나가겠는데 안 나가.
카드 주면 나갈게요.
내 카드, 내 핸드폰 어디 있는데?
네.
어허.
뒷구녕에 있거든.
이걸 쌌네.
아, 진짜?
이걸 쌌어.
우리는 우리는
2,400원.
여기도 하고
맞아 말이 우리는 뭐 샀지? 탕후루도 사고 커피도 사고 이 커피는 안 먹었잖아.
나도 커피 샀어.
네가 산 커피는 커피 얼마야?
그건 님이 늦게 오신 거잖아요.
2,400원?
아, 무지하게 부드럽.
커피도 사고 가지고 우리 소주도 사고
주연아. 내 나이가 40인데 너무 부드럽.
아빠!
그러니까.
아빠! 돈 줘.
얼마 줘?
야, 딸한테 100원 주는 아빠 있어요? 난 여기 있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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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나 민증 검사하면 어떡하지? 아, 너무 어리게 생겨가지고.
야, 나 나이 걸리면 잘린단 말이야.
왜?
우와.
우와.
엄청 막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 아니잖아. 새 아니잖아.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어, 윷놀이, 윤
윷놀이가 진짜 웃겨가지고.
눈, 눈을 기점으로 1, 1편 2편 해야 돼.
만, 윤 만들기 전에 1편, 윤 만들고 와서 2편 이렇게 해야 돼. 야, 저런 아빠 없어. 아빠 여기 보니까 바지에 피 묻어 있더라.
없어. 진짜 어릴 때 새총 갖고 싶다니까 아빠가 나무 올라가갖고 나무 가지 잘라갖고 껍질 다 깎아서
그래, 만들어줬잖아. 그래, 아빠는 대단한 사람이라니까. 그 표현을 좀 막해서 그렇지.
따뜻해?
나 그치? 우리 아빠 이거 보면 눈물 나겠다.
좀 불같이 따뜻해.
야, 우리 아빠 이거 보면 눈물 나겠어.
뜨거운 거 아니냐고.
진짜.
자경이가 마땅해달라고 자경이 뜨겁다.
맛있어요.
너 조금밖에 안 먹었잖아. 하나도 안 먹었잖아.
에 입천장 뒤요.
너무 뜨거워가지고.
One shot one kill.
야, 응?
맛있어요.
끝! 어! 투고로 갈수 있을지 모르겠다. One go?
네가 참 궁금해.
눈 눈썹을 살짝만 더 붙이면 스리랑인 것 같아.
저한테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 그거부터 나는. 아, go를 안 했으니까 나는.
쟤 왜 저러는 거야?
아 그건 알았어? 스리랑 볼까 스리랑? 똑같지? 더 붙여야 돼.
이상?
눈썹이 너무 멀어.
여기 앉아.
그래. 나 들어갔을 때.
눈 들어가.
네.
자꾸 들어가네.
아우, 씨.
무슨 여자 쳤는데.
진짜.